Fuck 왜 난 행복할수없는건데 20살 내 나이에 보이지않아 나이테 또 죽었네 내 친구 night에 20살 내 나이에 하늘에 있는 친구만 몇명 장난아니야 거짓말 안한다고 몇번 말해 난 안해 구라 배달하다 사고난 대호 나 보러오다 죽은 현준이 돈없다고 공장에서 일하던 도현이 다 말하지 못해 몇명이 죽었는지 가난했던 동네 똘똘 뭉쳤네 만들었어 우리들끼리 nickname 내 이름은 가우훼이 현규가 정해줬네 가난한 동네 fucking 다무드 우리 연합 nickname fuck hood 출신 잘봐 내 paradigm
다무드 출신 애새끼 벌써 이리 컸네 다무드 출신 애새끼들 남은건 가우웨이랑 나 현규 셋밖에 처음엔 8명이었지 but 바쁘다며 나간 친구 두명 일하다 죽은 친구 한명 여행가다 사고나서 죽은 친구 두명
Fuck up 없지 운 좆같이 돈 없이 온 동네 새끼들 가라래퍼들 가난했대 지들이 우린 말해 우리보다 가난했던 새끼들 있어?
있으면 나와 앞으로 성공할 거니 잘봐 앞으로 단종된 LG폰 대신 애플로 다들 나한테 돈 걸어 앞으로 성공할 확률 말하자면 4% but 빌어줘
Even if you don't succeed, fuck it 내 버킷리스트 아이스버킷 but 내 인생은 그냥 fuck it 아이돌 연습생은 그냥 suck it 나는 너를 그냥 cook it but 내 인생 그냥 쓰레기 병신 찌끄레기 이게 내 처지 난 나만의 인생 스토리 썼지 인생은 말 그대로 너무 썼지 어떻게 성공하는지 슬피 안 빛나고 신한테 난 그냥 병신인데 몇 번을 말했다 등급은 C인데 그래 나 senior 등급은 C야 인생은 쓰지 않고 쉬어 성공은 코앞에 거기서 그냥 내 위치는 거기서 거기 내 전여친 씨발 연애 거기 만나서지 그래 거기 그래 나 족거지 바로 나 전여친 현애친은 꼭 거지 나보다 낫대 얼굴이 fucking bitch. Fucking bitch.